안녕하세요. Nice to meet you, 매튜입니다. 자, 오늘은 좋은 기회로 공간 대여 받아가지고 이 성수동 케이원스튜디오 왔거든요. 굉장히 쾌적하고 우리 집 구석이랑 좀 공간 차이 많이 나죠? 네.
형준 씨도 소개해주세요.
아, 저는 뭐 세 번째 나오는 거니까 또 근데 그때 세 번째지.
세, 세 번째야? 더 많이 나오지 않았어?
세 번째도 아, 네 번째인가?
이제 십일월이잖아요. 또 십일월은 또 굴이잖아요. 통영에서 이미 굴 시켜놨거든. 근데 굴 시켰는데 굴이 아직 안 오는 거야. 그래서 먼저 배추 <laughs> 소금물에 졸이고 시작 한번 해볼게요. 먼저 여기 커팅 해놔야 돼.
이 찢을 거예요?
맞아. 근데 너 도와줘.
셋.
우와.
와.
이렇게 하고 다시 찢는 거야. 근데 사실 나는 항상 궁금한 게 이거 왜 여기만 자르고 찢는 거예요?
그게 자르는 거랑 찢는 거랑 맛이 달라요.
오.
대박.
어, 내가 손질 한번 해줄게.
응, 너 할 줄 알아?
아, 나 할 줄 알지.
오, 잘하네.
오케이. 아,
역시 Korean. Of course you have to know how to make kimchi. Hey. thirty minutes resting. 썩음 투입. 이 정도면 되겠지? 근데 나는 생각한 건데 누가 그렇게 김치 한국에서 처음 만들었을까? 무슨 생각해서 그 김치 만들었을까?
근데 옛날엔 하얀색이었대요.
진짜? 근데 고춧가루 갑자기 왜 넣었지?
그 뭐 일본이랑 전쟁한 거 뭐죠?
그럼 최근이네? 그럼 고춧가루 넣는
임진왜란?
어, 뭐 그때쯤에 이제 막 이런.
아, 맞다. 예, 아, 천, 일오구이. 임진왜란 연도 외우는 방법 알려줘요?
뭔데?
나도 이거를 한번 듣고 나서 까먹지 못해요. 일본이 쳐들어왔는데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다고. 일오구이.
이러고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다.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다.
아,
일오구이, 일오구이.
또 나도 그렇게 배우는구나. 이렇게 양파 자르고 여기 넣어요. 그리고 마늘 두 숟갈 정도?
뭐.
새우젓은 두 숟갈. 그리고 다진 생강 한 숟갈. 그리고 멸치 액젓, 매실청, 슈가 두 숟갈, 올리고당. 그러니까 원래 국물 육수 써도 되고, 근데 겉절이니까 그냥 그래서 그냥 올리고당 넣으면 돼. 왜냐면 우리 채널은 간단하고 쉬운 레시피만 보여드리는 채널이거든요. 그리고 빠질 수 없는 감칠맛 나는 미원.
근데 미원만 먹어봤어요? 아무 맛도 안 나는 거 알아요?
어, 알아.
어, 진짜?
응. 뭐라지? 되게 반짝반짝거리는 크리스탈 같은 그런 느낌이 나는데? 깬 유리 같아.
오.
이거에다가 고추 일곱 개. 자,
오. 양념장 같아.
그래!
오.
나 뭘로 봐? <laughs> 자, 김장하다가 가장 생각나는 음식 볼까?
<laughs> 삶은 고기 생각나지 않아? 보쌈 같은 거?
아, 그쵸.
그치. 수육 한번 해볼게요.
얘는 요렇게?
아니 아니 그냥 넣으면 돼.
그냥?
응.
와우.
폴란드에는 수육이나 이렇게 삶아 먹는 게 없대요.
아, 진짜?
찜 해먹지 양념되어 있는 거 이런 거 안 삶아. 왜냐면 삶은 고기 냄새 나니까. 그게 먹이게 달라서 그런가 봐.
모기?
한국에서 삶으면 냄새 안 나는데 다른 나라들이 잘못하면 이게 냄새 날 수도 있어요.
음,
물이 끓어오르면 그때 고기 넣어야지. 겉에 익어가지고 안에 육즙 빠지지 않게끔. 또 빠질 수 없는 월계 수잎 후추, 빠질 수 없는 된장 한 이만큼? 고기 많으니까. 그리고 치트키 하나 있어요. 맛술 살짝 넣으면 잡내 잡아줘요. 자, 이제 고기 넣어볼게요. 나 맛술 할 수 있는 거 알아?
뭔 맛을?
와! 보이지? <laughs> 자, 마늘 대박이지?
와.
고기 많으니까 사오십 분 정도 끓이고 하면 되고. 이거 지금 헹굴까? 오, 절임 잘 됐네요. 아니야, 족발 푸릇푸릇하면 이쁠 것 같아서. 자, 버무려요. 맛있을 것 같아.
오, 맛있을 것 같아.
향도 좋지.
더 팍팍 비벼봐요. 아니, 돌리지 말고. 근데 이게 딱 한 바퀴 돌리고, 어?
와, 맛있을 것 같은데?
와.
아, 빨리 굴러와야 돼. 와, 대박! 택배, 택배 왔다. 개봉, 개봉.
와, 씨.
와우. 자, 생으로.
와.
이거는 들채에다가 살짝 이렇게 씻, 씻는 거? 와, 너무 신선하죠? 살살 묻혀. 깨지면 안 돼. 살살 살살.
I know, I know.
와, 대박. 이렇게 졸인 거.
와, 잘 됐다.
자, 한번 썰어봐. 와, 대박.
우와, 이분하게 익었는데요?
So even. 자, 여기 준비했던 깻잎 씻어놨죠? And garlic here. 자, 김치 올리고 and garlic here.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와, 굴이 신선하다.
끝났어, 끝났어.
장사해?
해.
한번 깻잎 쌀까? 이거 한 입에 들어가려나? 음!
어, 소리가 굴이 진짜.
대박이지? 하나도 안 비려. 우유 같아. 달아.
와우.
여기 뒤에 요즘 핫한 맛집 소개하는 인플루언서님 앉아 계시거든요. 뒤에서. 갑자기 부끄러운 척 하셔. 빨리 들어오세요. <laughs>
황금상이라고 합니다.
<laughs>
음. 하나도 안 비려 진짜로.
음.
진짜 안 비린다니까?
어때요? 몇, 몇 점인가요? 십 점
구십구 점.
구십구 점.
구십구 점? 일 점은 어디 갔어요?
만점이 없지 요리는.
아.
아, 만점 없어. 다음 요리 뭘로 해드릴까요? 댓글로 밑에 남겨주세요.
한 번 더 먹어.
어?
뭔 소리야? 어 뭐야? 아, 내 생일? <laughs> 나 까먹었어.
아, 일일이지?
울어 울어 울어. 티 울어.
축하합니다.
자, 서원 서원.
소원이 뭐예요?
위시 위시. 진짜 내년 초까지 십만 해주세요.
아, 생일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자, 여러분, 저 이제 생파 하러 빨리 가야 되니까 다음 요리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 많이 해주세요. 안녕. 저 이게 소금 천일염 one thousand days.
아, 왜 이래?
어때? 아니야? one thousand days salt 아니야?
아, 한국인도 안 하네.
천일 천일.
드립이.
<laughs>